일월 삼십일입니다. 연휴 마지막 날이고요. 그 어제 그 설은 잘 세셨습니까? 어제 그 아버님 댁에 가서 오랜만에 친척들도 좀 만나고 뭐 그러고 왔습니다. 뭐 다들 비슷하게 보내셨겠죠. 또 어제 또 쓸쓸하게 또 지내시는 분도 좀 많으셨을 것 같고요. 아, 저도 나중에 정말 진짜 많이 쓸쓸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지금 혼자 사시는데, 지금 어머니 돌아가신 지 좀 몇 년 되셨는데, 음, 혼자서 아버님이 이제 그 생활하고 계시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사람이라는 게 참 혼자 왔다가 혼자 가고, 뭐 누군가에게는 다 닥칠 일이지만, 그 말년에 또 그 두 사람이 좀 오래오래 좀 잘 살다가 가면 좋은데, 그게 또 인생이라는 게 자기 뜻대로 안 되잖아요. 이게 좀 얼마나 또 뭐 그렇습니까? 항상 떠나고 나면 다 후회가 되고 뭐 그런 거죠. 그게 인생이죠. 아, 참 주위에 쓸쓸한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혼자 계시는 아버지 보면 좀 마음이 많이 아프고요. 그리고 뭐 자식들이 그 몇 명 있어가지고 아무리 옆에서 뭐 그 서포트를 하니 지원을 하니 그래도 마누라 있는 것보다는 못하죠. 아무리 자식들이 잘한다 그래도 그 쓸쓸함을 어떻게 채우겠습니까? 아휴, 우리 모두 다 잘하고 사시죠. 뭐 얼마나 산다고. 이제 엑스세대 오십 넘으면 이제 뭐 <clears throat> 이제는 좀 잘 살 때 됐잖아요. 네. 그 어제 그 조카 녀석들이 한 여섯 명 정도 되는데, 그 이놈들이 지금 뭐 삼십 대, 사십 대, 아, 지방에 있는 애들까지 합치면 여덟 명이네요. 그 사십 대 넘은 애들도 있고, 그 사십 대 넘은 애들 두 명은 아예 이제 결혼 포기하고 이제 혼자 산다고 그러고, 그 삼십 대 애들은 지금 뭐 결혼 한 애가 뭐 여자애 하나, 여자애는 또 뭐 애를 안 낳고 살겠다고 그러고, 또 남자애 하나가 있는데, 어제는 뭐 남자애 하나가 또 자기네 집에 한번 가보자고 그래서 좀 밥도 좀 먹고 그러자고 그래서 갔습니다. 그 얘가 그 상당히 좀 그 한 삼십 대 중반에 음 이 년 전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참 잘했어요. 근데 이제 집은 제가 어제 처음 가봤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집에 가서 같이 좀 식사 좀 하시자고 그래서 갔는데, 야, 집이 참 잘 살다, 잘 살더라고요. 그 와이프 집이 좀, 좀 그 유지입니다. <laughs> 이른바 지역 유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얘도 참 결혼하기 전에 연애를 참 이 여자 저 여자 참 많이 만났는데 결국은 결국은 이제 그 좀 그 돈이 많은, 뭐 그래도 이제 뭐 돈은 뭐 있는데 거기에 또 이제 자기한테 또 잘한다. 그러면 야, 이렇게 만나는 건 정말 제가 봤을 때 백만 분의 일의 확률인데 얘는, 그래서 내가 어제도 야, 너 정말 잘했다. 결혼 잘했다. 그냥 뭐, 응? 입이, 입이 닳게 내가 이렇게 그 칭찬을 해주고 왔는데, 예, 그 조카 그 와이프도 <laughs> 그런 소리 옆에서 해주니까 기분 좋았겠죠. 그래서 그 이 여자는 이제 조카 와이프 같은 경우는 그 지금 직장 그 팀장이에요. 그 새 월급이 한 육백 정도 받더라고요. 팀장급인데. 근데 지금 이제 그 애를 낳아서 육아휴직 중이더라고요. 육아휴직하고 좀 지나면은 유치원 보내고 그 또 이제 다시 복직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서 둘이 이제 같이 버는 거지. 둘이 같이 벌면은 지금 한 삼십 중반에 한 천만 원 넘게 음, 수익이 생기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이 뭐 워낙에 이제 집에 돈이 많다 보니까 그 집, 집을 벌써 이렇게 장만을 했더라고요. 그 여자 집에서 집을 장만을 해주고 삼십삼 평인가 집을 장만을 해주고 또 집이 워낙에 돈이 많으니까 이게 오, 그 넘겨줄 그 재산이 유산이 굉장히 <laughs> 많은 거야, 여자 집이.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그 해피해 보이더라고. 그 요즘 그 젊은 친구들한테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아, 빚 대출 갚아야 되니 뭐 이런 부분, 이런 뭐 어려움도 없고 그냥 뭐, 뭐 그냥 잘 먹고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살까. <laughs> 얘네들은 그냥 애기 잘 키우고 요, 요거, 요 생각 말고는 없더라고. 아, 정말 이게 그 뭐 결혼해서 살아보신 분들 다 이런 생각 하시겠지만 인생의 그 스타트가 틀린 거죠. 이런 경우에는. 그리고 또 이제 지금 혼기가 찬 그 자녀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사실 이제 그 노후 준비 중에서 또 상당 부분이 나중에 이제 자녀들 결혼할 때 그 많은 부분을 또 이제 자녀들 지원하는데 또 이렇게 해주잖아요. 대부분의 또 한국 부모들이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자녀들한테 또 너무 이렇게 무리하게 또 지원을 해주다가 좀 본인이 정작 막상 본인이 또 힘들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아, 근데 야, 이게 참 어제 <laughs> 그걸 보니까 인생의 참 어떤 스타트, 스타트 자체가 이게 틀려지는 거야. 이렇게 너무 어떤 평범한 친구가 갑자기 이제 자기보다 훨씬 파이가 큰 그런 사람하고 이렇게 조인이 돼서 살아보니까 일단 경제적인 부분이 일단 해결이 되니까 이 스타트 자체가 틀린 거야. 뭐 노후 걱정에 대한 큰 리스크가 일단 사라져 버리니까. 예.
그래서 내가 어제 그랬어. 이제 그, 야, 너는 이제 재산을 잘 지키기만 해라. 뭐 주식을 하니 뭐 이런 거 나중에 또 투자해서 까먹지만 않으면 된다. 그냥 현재 상태만 유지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왔는데, 뭐 그것도 뭐 이제 본인들이 잘 지켜야 되는 거죠. 그만큼 이렇게 좋은 어 부모들의 그 파일을 전달 받았을 때 그거를 뭐 잘 지키기만 하면 되는데, 사실 그게 또 어려운 일이죠. 뭐 어떻게 됐을지 좀 모르는데, 저 같은 경우도 뭐 마찬가지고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젊은 시절 열심히 일을 해서 그거를 어느 정도 쌓아놓고 은퇴를 할 때 이 파일을 그냥 지키면 되는데, 내가 갖고 있는 이 재산을 그냥 지키기만 해도 되는 건데, 지키기만 해도 본전인데, 이거를 조금 더 키워보려고 이렇게 애를 쓰다가 뭐 주식이든 뭐 어떤 투자든 다른 투자를 했을 때 잘못돼서 굉장히 헤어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진짜 이 그러면은 정말 인생 후반부가 완전히 날아가는 거죠. 완, 완전히 날아가는 거지. 아, 하여튼 뭐 어제 그 조카 녀석은 참 뭐 집이 그렇게 잘 사는 걸 보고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또 들더라고. 근데 또 나머지 조카 애들을 보니까 얘네들은 아직 그 모아놓은 돈도 없고, 그렇다고 뭐 집안에서 뭐 지원을 해줄 그런 형편도 없, 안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자기네들이 벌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냥 마흔 살까지 벌고서 그냥 뭐 그때 좀 이제 해보겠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사십 대에 또 마음에 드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이제 그런 뭐 느낌이었는데, 그냥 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하고 뭐 말은 안 했습니다. 요새는 또 애들한테 결혼하냐 안 하냐 이런 거 물어보면 또 싫어해요. 뭐 그런 얘기 자꾸 하면 뭐 자기, 자기들 뭐 이렇게 혼자 재밌게 살다고 간다는데, 근데 제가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젊은 애들이 그냥 혼자서 재밌게 살고 간다 이런 말에는 어떤 또 이제 그 슬픈 현실이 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이게 좀 안정되고 그 뭐 집이라든가 어떤 대출에 대한 부담감, 뭐 양육에 대한 이런 뭐 부담감 이런 게 없으면 그냥 다들 이렇게 잘들 뭐 결혼들 하고 살 텐데, 이게 결국은 이게 사는 게 너무 빡빡하니까 다들 그냥 아유 그냥 혼자가 편하다 뭐 이렇게 생각들을 하는 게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뭐 사실 데이트 한 번만 해도 데이트 한 번만 해도 뭐 일, 이십만 원 금방 깨지잖아요. 근데 뭐, 뭐 사실 대한민국 삼, 사십 대 뭐 월급 얼마나 법니까? 그리고 또 이제는 뭐 혼자 벌어서 먹고 살 수 있는 시대가 아니니까 결국은 둘이 같이 벌어야 되는데, 남자 입장에서는 또 아유 내가 벌어서 또 어? 같이 뭐 먹고 살자, 같이 벌자 이러면은 또 이제 뭐 남자 입장에서는 또 그게 당연한 소리가 되는 거고, 또 여자 입장에서는 아 내가 애도 낳고 돈도 벌고, 아 이럴 바에 내가 그냥 혼자 살지 뭐하러 결혼을 하지? <laughs> 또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남자 마음, 여자 마음은 이게 본인이 아니면 본인이 아니면 진짜 몰라요. 내가, 내가, 내가 남자가 아니, 남, 남자니까 남자 마음을 아는 거고, 내가 아무리 여자들을 이해한다 해도 여자 마음을 내가 어떻게 합니까? 예. 여자들 생각이 그럴 것 같아, 그냥. 예를 들면. 그러니까 굳이 뭐 이렇게 만나서, 응? 그냥, 아, 이 사람을 만나서 내가 어떤 그 굉장히 큰 어떤 행복을 느끼거나, 뭐 아니면은 내가 이, 어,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해서 내가 경제적으로 뭐 굉장히 좀 부유해진다 이런 생각이 안 들면 그냥 뭐 그냥 아둥바둥 또 이렇게 어 뭐 빚 얻고 빚 해가지고 집 사고 아둥바둥 이렇게 산다? 아, 그러면 그냥 나 혼자 재밌게 살고 갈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좀, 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주위에도 보면 이게 공무원들 있잖아요. 공무원들 가만히 이렇게 보면 거기는 이렇게 자녀들이 한 두 명 이상 이렇게 그 있는 집들이 내가 의외로 많더라고. 근데 이제 일반 직장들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자녀들이 뭐 한 명 경우 또 때로는 또 이제 자녀들 별로 이제 안 두는 경우도 좀 많이 봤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뭐냐면 어떤 생활의 그런 차이인 것 같아요. 이제 공무원들 어쨌든 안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들 그 많이 있는 지역, 뭐 세종 지역이나 세종 그 아시죠? 그런 데 가면은 그 자녀들도 거의 뭐 두세 명 뭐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 가뜩이나 또 이제 부부가 둘 다 공무원이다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일단 이제 미래가 좀 확실해야 이게 육아 부분도 잘 해결되고 우리나라 이제 저출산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것 같아. 근데 지금 결, 결정적으로 이게 어떤 경제적인 부분이 어, 굉장히 큰 이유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그렇다고 또 이제 부모가 나를 막 이렇게 해줄 그런 게 아니면 애들이 좀 기가 많이 죽, 죽는 것 같아. 그리고 현실적으로 자기가 뭐 혼자 이렇게 나와서 살아보니까 돈도 너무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애하는 것도 사실 어, 부담이 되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그냥 혼자서 그냥 그렇게 나 혼자 산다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뭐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어제 이제 제 조카들 보면서 어떤 애는 그래도 이제 결혼 좀 그렇게 좀 남들이 보는 좀 그런 부러워하는 결혼을 해서 그나마 이제 경제적으로 저렇게 여유가 생기니까 좀 어, 출발 스타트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또 다른 조카 애들은 지금 뭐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뭐 결혼 생각은 아예 뭐, 어, 십 년 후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고, 하면 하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아, 참, 이제 좀 씁쓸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어찌됐든 인생에 있어서, 인생 후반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뭐냐? 가장 중요한 거는 결혼이고 짝꿍이죠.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만나서 같이 사느냐. 예. 이게 뭐 인생에 있어서는 뭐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돈? 돈 뭐 그 아무리 많으면 뭐 합니까? 없는 것보다 낫겠지만 돈도 있어야 돈, 돈 있으면 같이 그 쓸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좋은 집 사면 뭐해? 뭐 지 혼자 살 거야? 지 혼자 뭐 좋은 집에서 뭐, 뭐, 뭐 이런 데서 살 거야? 뭐 좋은 음식? 아무리 돈 많이 갖고 가서 뭐 혼자서 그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요? 예? 좋아하는 사람하고 어? 둘이 앉아서 먹는 게 제일 좋죠. 어? 집에서 그냥 집밥을 먹어도 어? 자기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이 먹는 게 그 최고 아닙니까? 그거보다 맛있는 게 뭐 있습니까? 아휴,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참 좋은 짝꿍을 만나서 산다라는 게, 아, 이게, 이게 정말, 이거는 정말 어떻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정말 이것도 옛날에 그러잖아요. 천생, <laughs> 천생연분이라고 하늘이 정해주는 것 같아요. 그것도 큰 복인 것 같아. 음. 그냥 내가 좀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 그런 부분을 좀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산다. 아, 정말 최고고 최고로 부러운 거죠. 음, 여러분은 뭐 어떤 사람이 부럽습니까? 예? 돈 많은 사람이 부럽습니까? 아니면 뭐 건강한 사람이 부럽습니까? 저는 뭐 그냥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그냥 아, 그냥 그 금술 좋은 그런 부부들이 제일 부럽더라고요. 예. 최고고, 예, 돈은 뭐, 돈은 뭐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쓰고 없으면 없는 대로 쓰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예, 지금 와서 느껴보면 그런 어떤 그 좋은 그런 반려자를 만나는 거, 그리고 좀 젊은 시절에 그런 반려자를 만나서 지금까지 왔으면 진짜 정말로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산 거고, 어, 아직까지 뭐 그런 인연이 없다 그러면은 뭐 인생 좀 반쪽은 좀 쓸쓸한 거죠, 사실은. 네. 하여튼 뭐 오늘도 뭐 주절주절 됐는데, 음, 하여튼 뭐 인생에 있어서 가장 그 좋은 거는 뭐 좋은, 어렸을 때는 좋은 부모를 만나는 거, 그다음에 이제 그 부모의 곁을 떠났을 때는 좋은 반려자를 만나는 거. 아, 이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 아닐까 싶습니다. 자, 금년에는 모두 행복해지자고요. 해피, 해피해지자니까.